두 번째 핫플은 한동훈 검사장과의 물리적 충돌이 있었던 정진웅 부장검사가 검찰 내에서 피의자로 전환됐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 오늘 조선일보가 보도하고 있는데 이 보도에 따르면 서울고검에서 한동훈 검사장의 휴대전화 유심카드 압수수색 과정에서 폭행 혐의를 받고 있는 정진웅 부장검사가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이 됐다라는 겁니다. 압수수색 현장에 있었던 검사, 검찰 직원, 정 부장검사가 일방적으로 물리력을 가했다라는 취지의 진술들을 했다라는 거고요. 계속된 소환 불응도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다. 또 새로 부임한 이번 인사로 조상철 고검장이 이 한동훈, 그다음에 정진웅 두 명의 이 사건에 대해서 직접 챙기는 것도 백그라운드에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도 오늘 실리고 있습니다. 중간 간부 인사 이후 이 수사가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이 보도 내용이 사실이라면 정영진 변호사님, 검찰 내부에서 정진웅 부장검사는 사실상 이성윤 어떤 중앙지검의 영향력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이 사건을 수사하면서 한동훈 검사장의 유심카드를 뺏기 위해서 이 초유의 어떤 물리적 충돌이라는 사건도 일으켰던 당사자 중에 한 명인데 피의자로 전환이 됐다? 앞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일단 업무 분장상으로요.
예.
그 중앙지검에는 감찰부가 없어요.
예.
그 감찰부는 어디 있냐면 서울고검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울고검이 산하기관인 서울중앙지검에 있는 뭐 검사나 그 공무원들에 대해서 감찰을 갖다 진행을 하는데, 원래 전임 김영대 검사장 요번에 검사장 임사 통해가지고 퇴임했지만 전임 김영대 검사장부터 일단 감찰부터 시작을 갖다 하고 혐의가 중하다라고 생각이 되면 수사로 전환하겠다 이런 포지션이었는데, 그런데 이제 김영대 검사장이 퇴임하고 조상철 검사장이 새로 그 임명이 됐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런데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어서는 두 가지 정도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는 이 그 조상철 검사장이 봤더니 정진웅 부장검사의 혐의가 생각보다 명백하다 이런 판단이 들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절차적으로 정진웅 부장검사가 이 감찰에 그렇게 그 협조하는 그런 형태가 아니었거든요.
예.
굉장히 비협조적이었어요.
검찰 내부에서 하고 있는 이 대검 주도의 감찰에 검사 직원이 협조하지 않았다.
네네. 그러니까 서울고검 감찰에 정진웅 부장검사가 협조를 안 하니까, 그런데 감찰이 협조를 안 했을 때 이걸 갖다 강제할 수 있는 방법이 마땅치가 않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수사로 전환을 시켜버리면 강제 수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어쨌든 그 일을 하기 위해서라도 강제 수사가 되는 건데, 사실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우리나라 형법 125조에 검사가 직무집행 시에 피의자를 폭행을 갖다 한 경우에는 다른 경우보다 이게 사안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더 가중 처벌하도록 되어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상해, 그 과정에서 상해가 발생을 하면 특가법에 따라 가지고 1년 이상의 징역이라고 하는 사실 굉장히 엄한 벌에 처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을 굉장히 중요한 범죄이기 때문에 이 사건을 그냥 그 서울고검에서 묻기는 쉽지 않은 것이 아닌가.
예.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요번에 그 조 검사장이 그 취임하면서 원칙에 따라서 절차를 갖다가 밟아나겠다. 어떤 사건이든지 간에 그렇게 천명을 갖다가 했으니까 아마 그러한 그 뜻에 따라 가지고 수사로 진행될 가능성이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높아 보인다. 이런 생각입니다.
형사사건으로 전환되면 체포, 뭐 압수수색 등의 강제 수사 수단도 동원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 강제 수사라고 하는 것이 여러 가지 수사의 수단 중에 필요한 하나의 그 조치니까 뭐 필요하다고 생각하면은 뭐 체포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일단 소환을 갖다가 하게 되면 감찰에 불응한 것보다 수사에 불응하는 것은, 수사 소환에 불응하는 것은 굉장히 부담스러울 거니까 아마 이제 절차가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한 건 박정하 대변인.
네.
우리가 이런 기사를 기억하고 있어요. 한 보도에 따르면 이 고검장 전임자 김영대 고검장에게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찾아가서 해당 사건을 수사 중이기 때문에 뭐 정진웅 부장검사를 포함한 수사팀을 감찰로 소환하지 마라 라고 요구했다가 뭐 두 분 간의 고성이 오갔다. 또 한쪽에서는 그건 아니다. 뭐 이런 설이 보도로 된 바가 있었잖아요. 자, 그럼 이 장면을 국민들은 기억하고 있는데 여기서의 질문은 그렇다면 정진웅 부장검사는 사실 대검 감찰에 사실 무섭잖아요. 어느 조직이든 회사에서 감찰부가 부르면
그렇죠.
불응한다는 게 사실은 굉장히 무서운 건데 고검 감찰에 응하지 않은 이유 뭘까요?
이것도 뭐 제가 뭐 법조를 잘 알지는 못하지만은 개인적인 해석할 수밖에 없는데, 좀 전에 앵커 말씀 주신 것처럼 사실은 그때 이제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찾아가서 고성까지 오고 가고 했다라는 전 확인되지 않는 보도가 있었잖아요. 그런 걸로 보면 당시부터 이 건 관련해서 서울중앙지검은 뭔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대충 설정돼 있는 데다가 지금 혹여 이 수사와 관련해서 문제가 될 수 있는 주변 상황에 대해서는 신경을 전혀 쓰지 않고 그냥 정해진 길로 가도 나머지 문제라는 거는 뭐 감찰 문제, 그 다음에 좀 전에 우리 정 변호사 말씀 주신 것처럼 혹여 뭐 기소가 될 수 있는 문제, 이런 것들은 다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라고 수사팀 내부에서 어느 정도 의견 일치를 받고 그다음에 이 건에 대해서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어디선가 아니면 개인적인 판단이건 간에 책임질 수 있다라는 판단이 섰기 때문에 저렇게 막 하지 않았을까. 감찰도 안 받아도 되고 뭐 증거도 저런 식으로 강압적으로 확보해도 된다라고 하지 않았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추측을 합니다.
예. 자, 이거 박정하 대변인 방금 말씀하신 것은 사실로서 아직 확인되지 않은 박정하 대변인의 개인적인 견해라는 말씀 분명하게 드리는데, 이재명 기자, 아까 우리 송병기 부시장 뉴스 때와 똑같은 질문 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정진웅 부장검사가 이 고검 감찰에 응하지 않았던 것과 관련돼서 박 대변인 조금 전 들었던 견해를 줬는데, 그게 우리는 문제가 없다라는 자신감의 발로입니까? 아니면 고검 감찰에 대한 반발입니까? 뭡니까?
글쎄, 뭐 이것도 또한 제가 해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영역이 아닌가 싶은데, 전 이런 생각이 분명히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신라인 취재 의혹 관련해서 이제 한참 수사가 진행되면서 논란이 빚었던 거, 그래서 이제 한동훈 검사장 압수수색 과정에서 독직 폭행 의혹까지 불거졌던 건데, 이게 이제 많은 언론들이 이제 보도한 거는 윤석열 라인과 그리고 뭐 추미애 라인 혹은 뭐 이성윤 중앙지검장의 라인 간의 어떤 갈등이다, 막 이렇게 이제 해석을 했었는데, 사실 조상철 고검장이 되고 나서 이 문제를 가장 먼저 챙긴 건, 전 이게 어떤 뭐 검찰 내부에서 이 사건을 두고는 뭐 라인 간의 문제였을지 몰라도 어쨌든 검사가 검사를 압수수색한 과정에서 독직 폭행이라는 초유의 사건이 벌어졌고, 또 하나가 또 이제 정진웅 부장이 이제 형사 1부장이죠. 중앙지검 1부장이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전국 형사 사건을 책임지고 있는 가장 선임 부장이라고 봤을 때, 이 사건 자체가 조상철 고검장 입장에서는 뭐 라인과 라인 간의 뭐 갈등 이런 차원을 떠나서 검찰 전체의 위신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강도 높게 어쨌든 감찰하려고 했던 그게 안 되다 보니까 다시 이제 피의자로까지 전환해서 어쨌든 강제 수사를 진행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그런 점에서 이제 이 문제를 심각하게 보는 쪽이 있는 거고, 지금 이제 정진웅 부장 글쎄요, 뭐 정확하게 뭐 이 문제를 뭐 자기가 묻고 갈 수 있다, 뭐 이렇게까지 판단하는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간에 신라젠 취재 사건 자체를 잘 매듭 지으면 이 사건은 어떻게 보면 간단하게 좀 처리할 수 있다, 뭐 이렇게까지 판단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 제가 볼 때 고검에서 굉장히 심각하게 이 문제를 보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정진웅 부장검사의 어떤 생각과 관련된 발언들은 아직은 다 추측이다라는 말씀 제가 다시 한번 덧붙입니다.